이외에 다양한 메이저리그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메이저리그 투나잇 문규리입니다. 오늘은 윤세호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, 이천십사 년 정규 시즌도 오늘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대장정을 함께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 내셔널리그 중부지구 우승, 올해도 이변 없이 세인트루이스가 가져갔습니다. 자, 오늘 이 세인트루이스의 우승, 자, 어떻게 보셨나요? 데릭 지터가 떠오르실 텐데요. 이제 이 이 번 뉴욕 양키스의 숫자는 역사 속으로 남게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캡틴 데릭 지터가 이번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밝히면서 이 그라운드에서 뛰는 모습을 보는 게 오늘이 마지막이었는데요. 그동안 무려 이십 년 동안 메이저리그에서 뛰면서 참 대단한 기록들을 많이 세웠고 팬들과 함께한 추억도 참 많았습니다. 이제는 이런 선수를 떠나 보내야 한다는 게 너무나 아쉽네요. 참 많은 것 같아요.
네, 뭐 본인은 기록을 의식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정말 꾸준한 활약을 펼치면서 그만큼
네. 추신수 선수를 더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메이저리그 투나잇은 포스트 시즌 경기 중계 이후에 보내드리는 이 포스트 시즌 투데이로 돌아옵니다. 역시 중계와 함께 이 포스트 시즌 투데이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메이저리그 투나잇 윤세호 기자와 함께 했고요. 저는 아나운서 문규리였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